네, 안녕하세요. 보험모집인 종합소득세 신고 연말정산부터 종합소득세 신고까지 5분 특강을 진행하게 된 달인세무회계 컨설팅 김종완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이제 보험모집인이 이제 연말정산부터 종합소득세 신고까지 진행하는 과정을 쭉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제 1강으로 사업소득자도 연말정산 대상자가 있다 부분입니다. 예, 이제 연말정산이라 하면 이제 근로소득자, 흔히 말하는 이제 월급쟁이 분들이죠. 예, 이분들의 이제 연말정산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국세청이나 이제 언론에서도 근로소득자의 연말정산에 대해서만 이제 집중적으로 조명을 하고 있지. 그래서 사업소득자도 연말정산 대상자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고 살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업소득자도 이제 연말정산이 가능한데요. 모든 업종이 다 되는 건 아니고 단 세 가지 업종만이 연말정산이 가능합니다. 그 세 가지 업종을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는 이제 보험설계사, FP분들이라고 하는 이분들 이제 보험 모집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뭐 화장품 방문 판매, 뭐 이제 학습지 교사 등이 이제 방문 판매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쿠르트, 뭐 우유 등의 이제 음료 배달원이 있고요. 이분들이 이제 모두 이제 연말정산이 된다는 건 아니고 이제 일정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수익 금액이 이제 미달되는 분들은 이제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가 아닌 이제 연말정산으로 신고 납부 의무가 종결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일종의 이제 국세청에서 하는 뭐 배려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렇다면 이제 사업소득자 연말정산 대상자 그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정산 대상이 되는 사업소득자는 소득세법에서 규정하기를 직전연도 기준 매출액 7,500만 원에 미달하는 자로 규정하고 있고요. 7,500만 원 이제 이상인 분들, 그러니까 이제 7,500만 원부터죠. 이분들은 이제 연말정산이 아닌 종합소득세로 신고 납부가 종합소득세로 신고 납부를 해야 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체크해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직전 연도 매출액 기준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2019년도 예를 들면 2019년도 귀속 연말정산을 이제 할 경우에 그 대상자를 선정하는 기준은 19년도가 아닌 그 직전 연도 2018년도 기준이라는 점이고요. 이 부분들이 이제 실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사업소득 매출액이 기준이라는 점인데요. 매출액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을 사업소득이라 하는데 이 사업소득 금액이 아닌 이제 그 보험사에서 지급한 총 지급액입니다. 매출액이 기준이라는 점, 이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업종들은 연말정산이 불가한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제 수많은 3.3% 프리랜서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습 학원, 뭐 이제 피트니스, 보컬 등 강사, 이제 외주 PD, 방송 작가, 뭐 모델, 유튜버, 뭐 이제 프로 운동선수 등의 수많은 이제 3.3% 프리랜서들이 있는데요. 이분들 연말정산으로 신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분들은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고요. 5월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는 이제 연말정산이 가능한 사업소득자는 단 세 가지 업종이라는 점, 보험모집인, 방문 판매원, 음료 배달원 이 세 가지 업종뿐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사업소득자도 이제 연말정산 대상자가 있다는 점을 한번 살펴보았고요. 저는 지금까지 보험세무 전문가 김종완 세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